안녕하세요. 편의점 하는 오군입니다. 피곤해 보이죠? 저 분명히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출근했거든요. 지금 두 시, 오전 두 시 십육 분입니다. 투 에이엠. 아, 얼추 계산해도 열여덟 시간쯤 일을 했고요. 아침 여덟 시에 퇴근을 할 수 있게 돼서 이십사 시간 풀로 채우고 퇴근할 예정입니다. 오랜만에 야간을 뛰니까 아, 기분 좋네. 제가 야간 전문이었다는 거는 알고 계시죠? 야간 전문, 땜빵 전문. 알바 시절에는 이렇게 야간 근무를 많이 했어요. 근데 점포를, 내 점포를 오픈하고 나서 부터는 야간 근무를 거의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했습니다. 야간 더 이상 하기 싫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저희 기존 야간 근무자가 삼 차 백신 접종을 맞고 나서 일요일날 좀 아팠대요. 일요일날 그래서 못 나오겠다고 미리 얘기를 해가지고 그때는 대타를 구해놨었거든요. 그리고 월요일 밤에 출근을 하셨는데 영 상태가 안 좋았나 봅니다. 오늘은 연락도 미리 주시지 않고, 아, 기왕 야간 나온 김에 오늘 뭐 할까? 뭔가 컨텐츠를 뽑을 수 없을까? 야간 업무에 대해서 한 번쯤은 꼭 짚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제가 실제로 야간 근무를 안 하니까 거의 뭐 <laughs> 알려드릴 기회가 없었죠. 오늘 좋은 기회가 됐다고 생각하고 한번 시간대별로 읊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출근을 해요. 지에스 이십오 같은 경우는 물건이 보통 야간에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야간 근무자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죠. 출근하면 저희 점포 기준으로 유제품이 도착을 해 있어요. 그래서 유제품부터 먼저 정리를 합니다. 유제품 정리를 하면서 미리 유통기한 체크를 해요. 팁이라면 팁인데 어차피 진열하고 열두 시 넘어가면 또 유통기한을 보면서 진열을 재정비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두 번 일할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유통기한은 두 시간 남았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미리 체크를 해서 미리 빼놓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오늘은 폐기 상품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서 적당히 뺐는데 미리 체크를 해놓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일이 조금 더 수월해지죠. 유제품 정리는 뭐 그냥 집어 넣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항상 조심하셔야 될 건 선입선출. 먼저 들어온 제품이 먼저 팔릴 수 있도록 앞쪽으로 당기면서 진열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맨 아랫단 같은 경우는 아예 주저앉아서 하는 게 마음 편합니다. 아, 그거 허리 수그리고 진열하려고 했다가 아주 허리 아작나요.
그렇게 유제품 정리하고 있으면 어, 상온센터 물건이 옵니다. 소주, 맥주, 과자, 라면 이런 거 공산품 종류가 들어오는데 오늘은 그렇게 많이 시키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도 박스가 꽤 많죠. 저희 점포 같은 경우는 과자 종류가 잘 팔리는 편이라서 과자 재고를 좀 많이 가져가는 편입니다. 과자 정리 먼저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점포에 붙박이로 붙어 있다 보니까 거의 재고 상황이 파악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제품은 없었지, 오늘 들어오면 바로 까고 재고를 최소화해야겠다, 창고에 들어가는 재고를 최소화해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 아예 창고에 재고가 없는 물건부터 까기 시작해서 박스로 보관하는 경우를 최소화하려고 합니다. 그래야 재고 관리가 편하거든요. 그렇게 박스 정리가 끝나면 이제 남은 재고들 있죠? 창고로 들어가야 됩니다. 창고로 들어갈 때 창고에 보관하는 재고 같은 경우는 굳이 매대에 진열되어 있는 상품들만큼 예쁘게 진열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기왕이면 이쁘게 해주면 좋죠. 저 직영에서 일을 할 때는 저 창고까지 완전히 각 세워가지고 딱 일렬로 세워놓고 그랬었는데 솔직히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적당히 눈에 잘 띄게만 창고에 보관을 해주면 나중에 다른 근무자들이 물건을 찾아서 채우기도 쉽겠죠. 다음 대망의 쿨러 정리. 쿨러 정리 같은 경우는 진짜 근무자마다 하는 사람마다 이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여섯 개 묶음으로 보통 들어오는데 여섯 개 묶음을 하나하나 까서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여섯 개 묶음 채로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뭐가, 뭐가 더 낫다, 뭐가 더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야간 근무자가 본인 스타일에 맞게 알아서 정리를 좀 하게끔 하는 편입니다. 꼭 이렇게 해라 라기보다는 야간 근무자가 자주 들락날락 하기 때문에 그 제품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진열이 되어 있는지 그런 거를 야간 근무자가 잘 숙지할 수 있도록 뭐 그냥 대충 맡겨 놓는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는데, 특히 신경 써야 될 부분, 소주, 맥주, 그리고 원 플러스 원 하는 상품들, 그런 상품들은 무조건 풀로 가득 채워주게끔 얘기를 합니다. 잘 나가는 상품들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쿨러를 수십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채워야 될 정도로 금방금방 팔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아주 잘 팔리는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가득 채워줄 수 있도록 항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동안 뭐 쌓인 쓰레기들 처리하면서 쓰레기통 비우고 쓸고 닦고 그렇게 야간 업무를 하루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조금 다른 얘기인데, 제가 야간 근무하면서 이제 쓸고 나서 닦아야 되니까 대걸레를 빨고 있었어요. 빨고 꾹 짜가지고 쓱쓱 걸레를 밀면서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이런 것도 유튜브 컨텐츠가 될 수 있는데 편의점 일을 안 해본 사람이라면 모르는 건데, 뭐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건 별로 재미있을 컨텐츠는 아닌데요. 아, 이런 걸 좀 알려주고 싶다라고 처음 생각을 했었던 게 제 유튜브 채널의 시작이 되었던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직영점에서 알바하면서 점장님들한테 막 갈굼 받으면서 <laughs> 걸레 밀면서 그런 생각을 했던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오랜만에 야간 뛰니까 아, 기분이 좋아요. 역시 나는 혼자서 조용하게 까대기 하고 정리하고 이런 걸 좀 좋아하는 사람인가 보다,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이렇게 갑자기 근무자 빵꾸가 나면 그 다음날 스케줄을 맞추는 게 점주의 능력입니다. <laughs> 어, 오늘 제가 이십사 시간을 뛰고 들어가죠. 그리고 오전 근무자는 있어요. 그리고 오후 근무를 원래 제가 했어야 되는데 이 오후 근무자를 구해서 앉혀놨고요. 혹시나 또 야간 근무자가 출근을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야간 이틀짜리 대타를 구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오늘 하루만 고생하면 내일은 편안하게 꿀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스케줄이 되겠네요. 그냥 일하기 싫다고 안 나와버리면 되는 겁니까? 만사 오케이예요? 왜 수신 거부하는 건데? 이 정도면 능력 있는 점주라고 봐도 되나요? 빵꾸 난 지 삼십 분 만에 어, 모든 스케줄 딱 짜 맞추고, 오늘 뭐 찍을까, 오늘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기왕 야간 업무 하는 김에 야간 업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 까지 생각을 하고 실제로 촬영까지 하고 이십사 시간 힘들지 않냐고요? 이 정도는 연례 행사입니다. 이 정도 빵꾸는 뭐 빵꾸도 아니죠. 금방 메꿀 수 있습니다. 물론 제 몸을 갈아 넣어 가면서 말이죠.